역시 여름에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음. 뭐, 뭐지? 왜 그러는 거야? 야 민트초코를 먹어? 너 어디가서 내 친구라 하지 마라 민트 겁나 맛있는데 뭐라는 거야 이 생엠 자식이 맞아 맞아 특종입니다 아, 여러분 민트초코의 허브로에 관해 다툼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자 프로파 쪽에서 먼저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죠 민트초코 실화인간이 주둥이에 퍼런 물질 민초가 맞는가 쥬! 취약이랑 똑같은데 왜 먹나 아, 그냥 초콜릿 취약 올려 먹어라. 싶고 싶다. 이에 책상부터 노마심을 인정해야 한다. 인정. 아까 시료 너와 아이스크림 한 통에 담았을 때, 너가 담은 미초 맛이 번져서 나못 먹고 네가 혼자 다 쳐먹었지. 그때 내게 들어키게 내렸어야 했는데 한입정도 거르는 민초 쪽을 먹는 내게 분노가 차오른다. 와, 우리 yeah. 쪽의 의견이 만만치가 않은데요. 민초파 쪽에서도 반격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과연 어떻게. 성하고역민막이또고함에초의 매력을 모르는 너의 미각은 다워 춤을 추게 된다 전국부의 민초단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나 이 발언에 책임질수 있나 너의 맨 피규어를 걸고 민초는 사랑이 굴어 보이고 아무도 다른 데록빛이 내지 않는가 이렇게 곡이